안녕하세요. 오늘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출사폼을 계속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출사폼을 열면 이제까지 만들어 놓은 것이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 할 것은 사진 가져오기를 하겠습니다. 사진을 여러 장을 가져오면 여기에 사진이 주르르륵 나타나도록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디자인 보기로 보겠습니다. 사진 가져오기 하기 전에 우리가 지금 이미지가 나오는 요 컨트롤의 이름을 그냥 자동적으로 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름을 좀 바꾸겠습니다. img 사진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사진 가져오기 클릭해서 이벤트 onClick 코드 작성기 하고 변수를 선언합니다. dim f dialog dialog as office 점 file 파일 file dialog dim vrt selected 다른 단어가 나올 때는 대문자로 정의를 해주더라고요. Selected item as variant. 전에 에이디오는 이제 복사를 해서 쓰기로 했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쫙 복사를 해가지고 컨트롤 C, 컨트롤 V. 자, recordset 이름은 약간 다르게 해야 좋을 것 같아서 티티라고 할게요. 알에스티티, 알에스티티, 알에스티티 라고 하겠습니다. 또 다른 변수가 에스큐엘 문에 사용되는 변수입니다. dim str sql as string dim i는 정수 long. If nz 함수는 컨트롤 안에 데이터가 여기서는 me 출사 id id가 null이라면 영을 넣어라 이 말입니다. 는 출사 아이디가 만약에 영이라면 그때 메시지 박스에 데이터를 먼저 입력해 주세요. VB critical 치명적인 오류. 메시지는 등록 오류. 빠져나옵니다. Exit sub 끝냅니다.
Docmd run command ac cmd save record 편집한 레코드를 저장합니다. Set set fdialog dialog는 application 점 file dialog M S O file dialog file picker. 이것이 파일 선택창 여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fdialog dialog allow multi select 여러 개를 선택하는 것을 true. fdialog title는 사진 이미지 파일을 선택하십시오. Fdialog initial file name는 이의 사진관에 있는 사진들을 가지고 올 것입니다. 여기는 따옴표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액세스를 하고 있는 폴더에서 하고 싶다면 current project path라는 명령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한번 적어 볼까요? current project path 라고 하면 됩니다. 이거를 지우고 delete and 이렇게 하면 지금 액세스가 있는 폴더에서 사진을 가져옵니다. fdialog file filter를 전부 clear합니다. Fdialog file filters add 이미지 파일, 이미지 파일만 불러와야 되니까 이미지 파일을 불러오겠다고 필터합니다. all 점 jpg. 근데 이미지 파일이 제이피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서 여러 개를 불러옵니다. 피엔지도 있을 수 있겠고요. 지아이에프도 있을 것 같습니다. BMP. 혹시 모르니까 all file all.
All. If f dialog 점 show가 true, 파일이 선택되었다면 그때 record set 엽니다. rst open 사진 테이블 record set을 엽니다. For문을 돌립니다. For 각각의 파일명 저장할 변수 fdialog select items. 파일 선택창에서 선택한 파일들을 각각 저장할 변수들에 대해서 rst add new 데이터를 새로 추가할 준비를 합니다. With를 사용해도 되는데 그냥 저는 다 해버릴게요. rst 순번은 역시 nz 함수 dmax 순번은 어디에 있냐면 사진 테이블 사진 테이블에 있는 순번 출사 아이디가 이 폼에 있는 me점 출사 아이디와 같은 것의 사진 테이블에 있는 순번 중에 제일 큰 것이 만약에 null이라면 영을 넣고 순번이 어떤 숫자가 있을 때는 제일 큰 숫자를 선택을 해서 거기다가 더하기 일을 한 것이 record set의 순번 데이터가 됩니다. rst 사진 파일은 vrt selected item rst 출사 아이디는 이 폼의 출사 아이디로 넣고 그 다음에 rst record set을 업데이트합니다. Do events. Do event라는 말은 다른 이벤트가 동작할 수 있도록 멈추어 줍니다. 이 for문을. 그리고 me점 사진 폼을 requery 합니다. me점 img 사진의 그림을 picture 그림의 이 변수를 vrt selected T I T E M V R T select item selected 아이템에 있는 값을 img 사진 picture에다가 넣습니다. Next next 다음번의 V R T S E L E C T E D I T E M if가 끝났으니까 else else 그렇지 않을 때는 M S G box 메시지 박스에다가 파일 대화 상자에서 취소를 선택했습니다. 끝을 냅니다. End end if 이 폼의 사진 수량에 이 폼의 사진 수량 컨트롤에 nz dcount 사진 테이블에 있는 출사 아이디가 같은 이 폼의 출사 아이디 사진의 수량을 전부 카운터에서 나타냅니다. Null이라면 영을 넣어줍니다. 끝냅니다. End sub 한번 보겠습니다. 출사 폼에 사진 가져오기를 클릭하면 음, 컴파일 오류가 났는데 디맥스인데 디에이엠엑스라고 적어놨네요. 다시 출사 폼으로 들어가서 사진 가져오기 runtime 또 에러가 났습니다. 여기도 티티라고 적어야 되는데 안 적어놨네요. 다시 사진 가져오기 하면 이제 사진 관리가 나옵니다. 이에 사진관 그래서 이천십이 년 아무거나 한번 해볼게요. 다섯 개를 선택을 했습니다. 확인 하면은 사진이 이렇게 들어가게 됐습니다. 여기는 사진 파일이 저장되어 있는 경로가 저장이 됩니다. 또 앞으로 해야 될 것은 지금은 사진이 여기에 지금 요거가 사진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를 클릭하고 클릭했을 때는 사진이 바뀌게 되는 것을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진 가져오기만 하겠습니다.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